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18장 말씀입니다. 아덴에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은 고린도로 흘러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에서 바울은 아주 특별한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그 부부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부부입니다. 물론 복음을 전하다가 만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만나고 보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는 천막을 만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과 동일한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함께 머물면서 천막을 만들고 같이 생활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훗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바울의 아주 중요한 동역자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서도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게 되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고린도에서도 유대인들의 저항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울을 대적하고 비방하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바울은 유대인만 생각하면 진절머리가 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유대인들은 늘 대적하고 해코지하고 비방하고 소동을 일으키는 일들을 일삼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작정하고 그들에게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바울이 자기의 옷을 떨어버리면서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나는 깨끗하니라. 이제 후로는 이방인에게로 갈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게 됩니다. 바울이 오죽 화가 났으면 저주성 있는 발언을 하게 되었을까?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자기는 이제 이방인에게로 복음을 적극적으로 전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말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바울의 마음속에 여전히 유대인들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엄습해 오고 있었지요. 그래서 그러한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있을 때에 그 밤에 주께서 환상 중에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 성중에는 내 백성이 많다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정말 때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역을 감당하다가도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되고 또 그 어려운 일들 때문에 불안하기도 하고 두려움이 엄습해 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가장 좋은 위로자는 역시 주님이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바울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와 격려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냥 버려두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위로와 격려를 받기도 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격려를 받기도 합니다. 예배 중에 그래 하기도 하고 기도 중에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버려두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돕는 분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갔을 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아주 귀중한 동역자를 붙여준 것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끝까지 신뢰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사역들을 감당하게 될 때 어려운 만큼이나 주님이 위로하시고 돕는 은혜가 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